방위사업청 대전 이전은 2022년 7월 국방과학기술 역량 결집과 방위산업의 성장 토대를 마련하기 위해 결정되었습니다. 같은 해 11월 1단계로 부분 이전을 하고 2단계로 청사를 신축하여 전체 이전을 하는 방위사업청 지방 이전 계획안을 승인받았습니다. 1단계 부분 이전으로 2023년 6월 청본부 직원 238명이 대전 서구 월평동 임시청사에 먼저 자리를 잡게 되었습니다.
방위사업청은 2006년 개청 이래 지난 20여 년간 첨단 무기체계 연구개발과 군수품 적기 조달이라는 임무를 흔들림 없이 추진해 왔습니다. 그 결과 우리는 지금 전 세계가 주목할 만한 기술력을 바탕으로 세계 방산 4대 강국 진입이라는 목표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처해 있는 엄중한 안보 환경은 우리 방위사업의 한층 더 높은 발전과 끊임없는 혁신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대적 요구에 부응하기 위해 방위사업청은 2028년 대전으로 완전히 이전하여 국방과학기술 역량을 더욱 결집함으로써 미래 첨단 무기체계가 필요로 하는 연구개발 능력을 한층 강화해 나갈 계획입니다.
앞으로 지역 모든 연구소와 그리고 지역 모든 대학과 방위사업청과 대전시가 힘을 모아서 세계 최강의 방산국가로서 그리고 부국강병을 이루는 가장 중심적인 도시로서의 역할을 하는데 저희도 방위사업청이 가는 길에 적극적으로 협력하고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방위사업청 대전시대를
튼튼한 방위사업청, 최첨단 무기체계 개발.